할렐루야. 오늘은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 장까지의 말씀은 사무엘의 출생과 관련된 사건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이면서 이스라엘이 통일 왕국을 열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첫 번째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의 아버지는 엘가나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유명한 한나입니다. 특별히 한나는 기도하는 어머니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믿음으로 응답받아 사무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신앙으로 잘 양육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큰 인물이 되도록 한 기도의 어머니 바로 한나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은 사사시대의 끝부분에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을 우리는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자기 생각대로, 마음대로 살던 시대였다라고 우리는 기억합니다. 왕이 없다고 말합니다. 왕이 없다는 말은 나의 인생에 브레이크를 밟아줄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어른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아무도 나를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부모님도, 선생님도, 목사님도 나에게 말해도 권면해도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갔다는 말이 바로 사사시대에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견대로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부모님의 말씀에, 선생님의 권면에, 목사님의 영적 지도를 받을 때 여러분은 멈추고 계십니까? 멈추고 있습니까? 자기 소견대로 살았더라. 사사시대 모두가 그렇게 자기 소견대로 살았지만 사사시대의 한 사람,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자기 소견대로 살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한나입니다. 이 한나의 이야기에 오늘의 말씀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 한나는 남편 엘가나의 특별한 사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는 한나는 부유한 집안의 남편의 사랑을 많이 받고 살던 행복한 여인처럼 비춰집니다. 좋은 집입니다. 명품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가방도 좋은 것들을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남들의 부러움을 겉으로 보기에는 마음껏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여인, 바로 한나입니다. 그렇지만 이 한나에게는 슬픔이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싶으나 가져지지 않는 그 아픔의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식이 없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한나를, 한나에게 이 자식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없는 문제로 한나에게 못살게 굴고 싸움을 걸고 분노케 하는 적수가 하나 있습니다. 브닌나라고 하는 적수가 있습니다. 한나의 마음을 성경은 그 때문에 이 문제로 인하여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울고 먹지 아니하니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라는 말로, 이런 말씀으로 한나의 삶이 어떠했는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을 똑똑 흘리며 기도합니다. 원통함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마음을 표현합니다. 내 삶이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하고 남편은 나에게 잘해주는 것 같은데 남편이 모른 척하는 것인지 함께 살아야만 하는 적수 브닌나는 계속해서 나를 못살게 굽니다. 그런 아픈 마음을 한나는 남편 엘가나에게 붙들고 하소연하거나 적수 브닌나와 싸우자, 한번 시시비비를 가려보자, 원수를 갚아보자 라고 싸움을 걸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참고 가만히 있자니 한나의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속이 터져서 울화병이 솟아나와 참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숨도 쉴 수 없고 밥도 넘어가지 않고 잠도 오지 않는 상태가 바로 한나의 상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상황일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제가 예전에 이러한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칠 것 같고 너무나 답답하고 누군가가 너무나 미워서 답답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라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노래방에 갑니다. 아무에게도 연락 안 하고 낚시에 갑니다. 여행을 갑니다. 아무 생각 안 하고 잠을 잡니다. 이제 생각을 하지를 말자라고 마음을 먹어봅니다. 친구를 만나 하소연을 합니다. 등등 여러 가지의 자신들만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총동원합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방법을 다 해봤지만 이렇게 답답하고 원통해서 친구를 만나고 노래방을 가고 술을 먹고 낚시를 가고 여행을 가고 잠을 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을 다 동원했지만 그 동원한 방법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더라는 말씀입니다. 악순환입니다.
여러분, 한나는 이 답답한 참기 힘든 이 순간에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한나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달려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는 진정으로 하나님으로 찾는 일입니다. 할렐루야. 한나는요, 하나님께 찾아왔습니다. 사람을 붙들고 나 억울하다고, 원통하다고, 당신이 나 볼 때는 행복한 것 같은데 아니라고, 나 행복하지 않다고 아무리 말을 해봐야, 하소연을 해봐야, 여러분, 그 문제는 하소연을 하면 할수록 더 이상한 말들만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남편에게도 털어놓지 않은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습니다. 그의 적수, 성경에서는 이 브닌나를 적수라고 표현합니다. 얼마나 미웠으면, 얼마나 억울했으면, 얼마나 한나를 못 살게 괴롭혔으면 성경에서는 적수 브닌나라고 표현했을까요? 이 적수 브닌나를 만나서 원수 갚는 일을 머리끄댕이 붙잡고 한번 싸워보자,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억울하고 답답하고 여러분과 함께 살고 있는 남편도, 함께 살고 있는 여러분의 아내도 알지 못하는 나 혼자만 끙끙거리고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되 믿음을 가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성경 속에 있는 성경의 인물에게는, 한나에게는 응답하는 믿음인데 우리 믿음 좋은 장로님에게, 권사님에게는 응답하시는 그 믿음인데 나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실 거야. 저 사람에게는 역사하시지만 이 문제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실걸? 제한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문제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문제에 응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믿음을 갖고 나오기만 하면 여러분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문제에 응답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요, 나와서 기도를 하되 우리의 심령이 통할 때까지, 심령이 통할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한나가 기도를 하는데 제사장 엘리가 자세히 보니까 술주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나가 술 먹고 교회에 와서 주정 부리는 줄 알고 정신 차리라고 하는 이 엘리 제사장에게 한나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나는 술 취한 게 아닙니다. 너무나 원통하고 속상하고 억울하고 답답해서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바로 이겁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시작하는 그 기도가 멋진 기도가 아니고 나의 억울하고 답답하고 나의 그 속사정을 하나님 앞에 모두 내어드릴 수 있는 그 모든 것, 여러분의 속마음을 하나님 앞에 털어놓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 이렇게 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통하는 기도가 응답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입니까? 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오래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오래 기도하지 않고요, 오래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너무 짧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오래 기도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왔을 뿐만 아니라 오래 기도하는 겁니다. 오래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믿음으로 하지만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한나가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며 하나님과 속마음을, 나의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다 올려 드릴 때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오랜 시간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통하여 응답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육 장에 다른 사람들이 기도를 다 마치고 떠났지만 끝까지 마지막까지 홀로 남아서 기도할 때 하늘문이 활짝 열리고 하늘 보좌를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대한 대선지자 이사야가 됩니다. 두 번째는 에스겔입니다. 그발강가에서 많은 포로들이 모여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응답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하나님과 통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한 사람, 에스겔만 하나님과 영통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묵시의 세계를 보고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됩니다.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힛데겔 강둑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지만 이런 저런 이유로 다 떠나갑니다. 끝까지 끝까지 남아서 홀로 기도할 때 마지막 남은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영통하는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다니엘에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과 통할 때까지, 만날 때까지 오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시간만 오래 앉아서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오래 앉아서 기도하다 보면 깊은 기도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다 아뢰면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성령의 역사가 감독님을 통하여 우리 제단 가운데 놀랍게 역사했을 때 감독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면 그래서 쓰러집니다. 마치 잠이 든 것처럼 바닥이던 주차장이던 장의자던 상관없이 그냥 누워 있습니다. 잠이 듭니다. 그러면 감독님께서 한 말씀 딱 하고 지나가십니다. 내버려 두고 집에 가라고 얘기합니다. 새벽 기도 때까지 그냥 임재를 충분히 누리라고 옆에 있는 걱정하는 어머니, 걱정하는 남편, 걱정하는 아내 옆에 있는 게 이에게 도움 안 되니 집에 먼저 돌아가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해주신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 나 너무 바빠서 차 시간이 돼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주시는데 듣지 않고 가버린 거예요. 응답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깊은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과 은혜의 손길을 마음껏 누리라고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제단에 누리게 하셨습니다. 응답받는 기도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를 믿음으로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일방적으로 내 마음만 쏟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을 드리면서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는, 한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서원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렸습니까? 하나님, 아들을 주시기만 하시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겠습니다. 약속한 대로 한나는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물도 구별하여 드립니다. 수소 세 마리를 잡아 드립니다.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준비하여 올려드립니다. 에봇을 지어 드립니다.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할 때만, 급할 때만 나와서 하나님 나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억울합니다 라고 그것에서 끝나는 자가 아니라 기도의 응답이 주어진 그 이후에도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셨고 역사하셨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서원했던 그 예물대로, 서원했던 제목대로 그것을 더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예배자, 기도자가 바로 한나입니다. 사랑하는 힐탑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에게 드릴 것을 제대로 드리고 계십니까? 예배를 믿음으로의 정성으로 거룩하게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정말 여러분 성심으로 준비하여 올려드렸습니까? 시간을 구별하여 제대로 올려드렸습니까? 시간이 남을 때만 드리지는 않습니까? 시간이 되면 그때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구별을 해야 합니다. 많고 스케줄이 많고 할 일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하기에, 하나님 앞에 내가 서원한 예물과 봉사와 헌신이 하나님 앞에 내가 구별하였기에, 서원하였기에 많은 바쁨의 일들이 있지만 그 시간을 구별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구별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의 종을 얼마나 섬기셨습니까? 한나는 자신의 아들이지만 제사장이 입는 그 옷, 에봇을 지어서 나실인으로 드려진 사무엘을 목사님으로 섬겼습니다. 자신의 아들입니다. 아들아 일로 와라. 아들아, 아들아. 아들로 생각하지 않고 목사님으로 섬깁니다. 자신의 아들인데 주의 종으로 받들어 섬깁니다. 그래서 에봇을 지어 입힙니다. 어린 사무엘에게. 어머니 한나부터 나이 어리다고 우리 사무엘이 무시받지는 않을까? 아들이지만 주의 종으로 여기고 거룩한 에봇을 지어 입힘으로 먼저 섬기고 받들고 꾸며 가꾸는 겁니다.
여러분들 평생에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예물을 드렸습니까? 수소 세 마리를 잡아드리는 것처럼 성심으로 예물을 드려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밀가루 한 에바를 마음을 담아 드려본 적이 있습니까? 포도주를 한 포대 가득 담아서 드리기도 했습니다. 한나는 찬양을 자신의 정말 삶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마치 마리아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처럼, 다윗이 옷이 흘러내리는 것을 알지 못하면서까지도 하나님 앞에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한나가 이렇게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응답의 선물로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축복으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세 아들과 두 딸도 더하여 덤으로 축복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나의 담임 목사님이 누구이십니까? 엘리 제사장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조금 안타깝지만 자신의 자녀의 양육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영성 관리에도 실패했습니다. 삼 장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잘 보지 못하였고 비대한 까닭이라고 엘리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자신의 아들을 존경받는 목사님, 배울 것이 많은 주의 종 제사장에게 자신의 아들을 맡기고 싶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와 상관없이 한나는 자신의 담임 목사님이 바로 엘리이기에 그 앞에서 목회 지도를 받으며 따라갑니다. 제사장 목사님은 실패하는 목사님이었지만 그러나 한나는 엘리 제사장의 목회 지도를 믿고 따랐습니다. 아멘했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묻겠습니다. 모세 목사님의 목회에는 홍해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는 것을 이스라엘 성도들이 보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멘하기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모세 목사님이 이렇게 해라 라고 말했을 때 아멘하는 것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우리 감독님의 능력 목회를 바라보면서 말씀을 전하실 때 여러분, 아멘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지금은 대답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감독님의 능력 목회를 바라보면서 말씀을 전하실 때 여러분, 아멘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정말 사용하시는 종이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면 모세 목사님은 놀라운, 우리 감독님은 놀라운 능력의 종이기에 우리가 의심할 것 없이 의심하지 않고 아멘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아멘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엘리는 모세 목사님 같은 목사님이 아닌데 한나가 지금 아멘하고 있습니다. 순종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을 보지 않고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숙한 믿음이 더 큰 한나의 믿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삼 부 예배의 말씀을 듣는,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은 더 크게 아멘하셔야 합니다. 더 크게 아멘하시는 분들에게 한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한나는요, 엘리 제사장의 기도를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한나는 엘리 제사장의 기도를 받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받고 돌아가서 믿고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때가, 응답이 나에게 주어질 그 시간을 기다립니다. 나는 당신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서 기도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서 해주신 축복의 기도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돌아가서 여전히 근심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두 다리를 뻗고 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왜요? 기도했으니까. 왜요? 주의 종 목사님이 기도로, 축복 기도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방을 하면 많은 분들이 목사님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열심히 응답될 지어다, 회복될 지어다, 떠나갈 지어다. 그러면 얼마나 크게 아멘 아멘 하시는지 몰라요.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그런데 목사님, 여러분, 한나의 기도는 믿음으로 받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오늘의 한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으로 꽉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엘리 목사님이 엘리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주신 그 말씀을 듣고 한나는 응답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 음식을 먹기 시작하고 두 다리를 뻗고 잠을 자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한 그 서원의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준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속이 부글부글 거렸던 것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었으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주님이 주시는 가벼운 그 멍에를 가지고 내 멍에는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이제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멍에를 가지고 순종하기 위한 삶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한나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러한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의 결과 위대한 이스라엘의 민족의 왕국 시대를 열게 되는 사무엘 선지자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나만 주세요, 둘도 아니고 하나만 달라고 기도했을 텐데 세 아들이 덤으로 태어나고 예쁜 두 딸이 이 가정에게 주어집니다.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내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려움, 걱정, 근심, 염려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오랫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집중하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때까지 내 말만 쏟아내고 그냥 획하니 돌아가지 마시고 끝까지 충분하게 시간을 구별하여 제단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고 담대함을 가지고 삶의 자리에 돌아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믿음이 좋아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축복을 받아 여러분들의 삶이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참담한 시대에 희망의 시대로 이끌어가는 주역이 우리 힐탑의 모든 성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